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방법에 대한 정보는 많지만 사회복지사 일 급까지 목표하는 분들도 많은데 막상 참고할 자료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사회복지사 일 급의 응시 자격부터 시험 일정, 어떤 과목을 치르는지, 그리고 준비 방법까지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사회복지사 일 급은 어떻게 취득할 수 있을까요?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은 국가시험 제도로 운영되며 시험에 합격해야만 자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이 없는데 일 급을 바로 취득할 수 있나요? 정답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사회복지사 일 급은 바로 딸 수 없고 앞으로 말씀드릴 자격시험 응시 요건을 먼저 갖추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을 보기 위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이 부분은 최종 학력에 따라 달라집니다. 전문대를 졸업했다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고 그 이후 일 년 이상의 사회복지사 관련 경력이 있어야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사 년제를 졸업한 경우에는 전공에 상관없이 이 급 자격증만 있으면 바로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건 사회복지사 이 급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은퇴 후에 재취업을 고려하신다면 굳이 일 급까지는 필요하지 않고 이 급만으로도 일자리를 찾는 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나 사십 대 이하라면 이왕 학점은행제로 공부하실 때 사 년제 학위까지 취득하면서 일 급 시험 준비까지 하시는 게 도움이 되니 꼭 도전해보시길 권합니다. 자, 이렇게 응시 조건까지 확인했으니 이제 시험 일정에 대해 살펴볼게요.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은 매년 한 번 치러집니다. 접수는 십이월에 진행하고 시험은 이듬해 일월에 보게 됩니다. 시험은 거주지 근처의 대학교 같은 곳에서 치러지고요. 진행 절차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시험 접수, 필기시험 응시, 합격자 발표, 자격 관련 서류 제출, 자격증 취득, 이 순서로 사회복지사 일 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을 얻는 절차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엔 어떤 과목을 시험 보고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사회복지사 일 급은 다른 자격증보다 과목 수가 많습니다. 시험 난이도도 높다는 얘기가 많아 최근 합격률을 찾아봤는데요. 최근 오 년 평균 합격률이 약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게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막 사 년제를 졸업한 학생들까지 포함된 통계라 실제 시험 난이도를 가늠할 수 있을 거예요. 그만큼 준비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독학은 권하지 않고 단기간에 준비할 수 있는 시험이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럼 얼마나 시간을 두고 공부해야 할까요? 시험 과목은 사회복지사 이 급 과정에서 배운 필수 과목들이지만 난이도가 높은 편이라 쉽게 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여유 있게 최소 사 개월, 길면 육 개월 정도는 준비하셔야 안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중에는 인강과 교재 패키지 상품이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으니 본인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추가로 네이버 카페, 학사고 같은 커뮤니티에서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으니 꼭 가입해 보시길 권합니다. 혹시 귀찮으시다면 영상 설명이나 댓글에 남겨둔 카카오톡 상담 링크를 통해 문의해 보셔도 됩니다. 이제 공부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공부 기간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좋아요. 먼저 각 과목별 이론 강의를 들으며 중요한 내용은 반드시 암기하고 필요하다면 암기 노트를 만들어 보세요. 이론이 어느 정도 정리되면 기출문제를 풀고 해설집을 참고하며 복습하는 게 좋습니다. 복습할 때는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면 더 효과적이에요. 뇌는 직접 글로 쓸 때 중요하다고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단계에서는 요약 강의, 암기 노트, 기출문제 풀이와 해설 정리를 각 과목별로 반복하는 방식으로 학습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외워야 할 것도 많아 힘들 수 있지만 점점 익숙해지면서 공부 시간도 줄고 정답률도 높아질 거예요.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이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아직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부터 시작해야 하는 분들은 가장 빠른 방법으로 일 급까지 이어질 수 있는 설계가 필요하다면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상담 창구를 통해 문의주세요. 비용 부담을 덜고 안정적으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상담이 필요하다면 영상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